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도 여러분 재밌게 봤습니다. 네, 이렇게 재밌게 보신 소감 인터파크나 예매처에 좋은 후기 남겨주시면요, 제가 매달 한 분을 뽑아서 간절하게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좋은 후기가 배우들한테 큰 힘이 되니까 좋은 후기 많이 남겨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즘 SNS 많이 하시잖아요. 네. 재밌어요. 해보세요. 뭐 인스타그램도 있고요, 뭐 페이스북도 있고요, 뭐 네이버 블로그도 있고요. 자, 샵 연극 남사친 여사친, 샵 남사친 여사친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배우들이 좋아요 하트 많이 눌러드리니까 좋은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저희 공연이 끝나고 배우들이 포토타임이 따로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진 찍고 싶은 분들은 지금 카메라를 꺼내서 지금 찍어주세요. 아시겠죠? 자, 카메라 한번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근데 이렇게 많이 찍으시는데 사진이 어디에 올라가는지를 모르겠어요. 보통 올라오지를 않아요. 좀 올려주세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그럼 왼쪽부터 포즈 한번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가운데. 하나, 둘, 셋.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다 찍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연극 남사친 여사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손을 잡고 어떤 길이라도 같이 걸었으면 해.
내가 여기 있잖아. 너의 입술로 말을 해줘. Say yes, say yes.